여러분 안녕하세요. 꼬야입니다. 오늘은 느리게 올라오는 삼각김밥 스퀴시를 만들어 봤어요. 눌렀을 때 느리게 올라와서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소리도 함께 들어볼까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스펀지를 준비해 주세요. 저는 스펀지가 없어서 청소할 때 쓰는 매직블럭을 사용해 볼게요. 먼저 연필로 세모 모양을 스케치해 줍니다. 커터칼을 이용해 모양을 잘라줍니다. 이제 각이 진 부분을 둥글게 잘라줄 거예요. 자를 때 이 부분도 함께 다듬어 줄게요. 가위를 이용해 잘라줍니다. 너무 예쁘게 안 해도 되니 대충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삼각김밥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삼각김밥을 양면 테이프로 감싸줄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붙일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빈틈이 보이지 않게 꼼꼼하게 붙여야 해요. 빈틈이 있으면 공기가 쉽게 빠져나와 스퀴시가 빨리 올라오게 된답니다. 앞면도 꼼꼼하게 붙여줄게요.
이제 티슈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두 겹 붙어있는 티슈를 한 장씩 분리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장은 반으로 잘라주세요. 삼각김밥 옆면부터 티슈를 붙여줍니다. 남는 부분은 가위로 잘라내주세요. 반으로 잘라둔 티슈를 가져와 붙이고 오려주세요. 붙이고 튀어나온 부분들은 손으로 살살 뜯어 정리해줍니다. 이제 삼각김밥에 있는 김을 그려줄게요. 네모 모양으로 스케치를 해줍니다. 귀여운 표정도 빠질 수 없죠. 검은색 펜으로 김을 색칠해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공기를 살짝 빼주기 위해 바늘이나 이쑤시개로 구멍을 조금 뚫어줄게요. 구멍을 너무 많이 뚫으면 스퀴시가 빨리 올라오게 되니 3개 정도 뚫어보고 느낌을 보면서 더 뚫어주세요. 짜잔! 삼각김밥 스퀴시가 완성되었어요. 여러분들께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가지고 놀다가 찢어져서 공기가 빠질 수 있어요. 그럴 땐 찢어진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다시 티슈를 붙여 막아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살살 찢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다시 원래대로 가지고 놀 수 있어요. 폭신폭신하고 소리도 나서 너무 재미있어요. 오늘 만들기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